제 정원에 이거 백호피 한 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무 색깔도 없는 백색, 그리고 요래 보면 황금색이 좀 보이고 있죠. 양성시키면 이 백색이 황금색으로 조금씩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는 경안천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백호피석입니다. 남들은 이걸로 보고 차돌이라 그러는데, 차돌하고 차이가 뭐냐면 요거 매끄러움의 차이입니다. 차돌도 매끄럽지만 요 백호피는 엄청 매끄럽습니다. 다른 돌하고 엄청 차이 납니다. 자, 이렇게 이런 거 보면 탐색해서 면져 보시면 됩니다. 2단 평원인데 아주 좋죠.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거는 사실적으로 크게 보이는 거는 힘들어. 유일하게 경안천에서 나오는 호피석. 자, 그러면 다음번에는 제가 폭포석 한 점 한 걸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